주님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오 분 묵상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통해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께 나아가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가인은 자신의 동생을 죽이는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의 재산 받지 않고 동생 아벨의 재산은 받으셨다는 것을 알고 동생에 대한 질투와 시기가 가득하였습니다. 동생에 대한 시기와 질투, 분노는 결국 살인으로 표출되었습니다. 동생 아벨을 죽인 가인은 살인죄에 대한 벌을 하나님께로부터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네가 땅을 경작할지라도 소산을 얻지 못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떠돌이 생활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벌을 내리십니다. 내용 관찰 첫 번째 질문입니다. 가인은 하나님께서 내리신 무거운 죄 벌로 인해 무엇을 두려워합니까? 가인이 살인을 저지른 죄에 대한 벌은 분명하였습니다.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무리 경작을 하여도 땅의 소산을 얻지 못할 것이며 안정적인 거처 없이 평생을 떠돌아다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의 노동과 생활 방식에 대해서는 얘기하셨지만 그의 죽음에 대해서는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가인이 저지른 살인이 살인에 대한 죄의 대가는 죽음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이에 더하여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생명은 건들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자신을 만나는 자마다 자신을 죽이려 할 것이라는 생명의 위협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죽음이 아니라 사람으로부터 받게 될 죽음을 두려워하였습니다. 내용 관찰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는 가인에게 어떤 약속을 하십니까? 가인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도록 보호장치를 만드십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을 보호하여 주십니다. 누구든지 가인을 죽이면 그 벌을 칠 배나 받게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성경에서 칠은 완전수로 사용됩니다. 칠은 완전함, 가득함을 의미합니다. 칠 배나 더한 벌을 견딜 수는 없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가인의 목숨에 손을 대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먼저 손을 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한 표를 주셔서 가인이 그 표를 내밀면 사람들은 가인을 죽일, 죽일 수 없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가인의 목숨을 지켜주시려 약속하셨습니다. 무엇보다 사람들로부터 죽임을 당할까 두려움에 떨고 있는 가인에게 두려움이 사라질 수 있도록 약속해 주셨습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가인이 벌을 받아 쫓겨난 상황에서도 그의 생명을 보호해 주신다고 약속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인간과는 다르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 가인은 동생 아벨에 대한 분노와 질투로 인하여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아벨은 형의 분노와 질투로 죽음을 맞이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인간과 다르셨습니다. 분노의 표출로 또 다른 죽음을 불러오지 않으셨습니다. 살인이 또 다른 살인을 낳지 못하도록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통치하시는 방법이며 죄인으로 살아가던 가인을 사랑하시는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한 분노를 벌로 나타내십니다. 그러나 죄인을 향한 분노를 가지고 있지는 않으십니다. 오히려 죄인인 가인을 보호해 주시고 그 생명을 지켜주시려 하였습니다. 죄는 미워하나 죄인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느낀 점입니다. 죄의 결과에 대해 강력하게 벌하시지만 여전히 죄인을 향해 긍휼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무엇을 느낍니까? 죄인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감사함을 느낍니다. 가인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과 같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제사드리기 위해서 힘쓰면서도 한편으로는 시기와 질투가 가득하여 분노를 표출합니다. 살인을 저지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여전히 죄, 죄와 미움, 시기와 분노를 가지고 있는 나의 모습을 볼 때면 나의 구원의 확신까지 의심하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두려움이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살인을 저지른 죄인이라 할지라도 그 생명을 지켜주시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은혜가 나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졌다는 것을 생각하면 하나님께 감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큰 긍휼하심 앞에 겸손하게 됩니다. 결단과 적용입니다. 긍휼의 하나님 앞에서 내가 지은 죄를 고백하기를 주저했던 적은 언제입니까? 죄에 끌려다니며 두려워 떠는 삶에서 벗어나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기 위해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우리가 지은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고백하기 어려울 때는 그 죄를 다시는 짓지 않겠다고 다짐하기 어려울 때입니다. 죄를 지었지만 죄인 것을 알지만 단호하게 끊어낼 수 없을 것으로 생각될 때 우리는 죄를 고백할 수 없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죄에 끌려다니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죄에 이끌려 다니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 먼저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죄에 대한 회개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시면 죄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다는 믿음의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확실한 분이십니다. 따라서 우리의 믿음의 확신만 있으면 됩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할 때 기도로 시작해 봅시다. 오늘도 나를 인도하실 하나님, 지켜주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시다. 아무리 바빠도 집을 나서면서 출근하는 버스, 지하철, 자가용 안에서 오늘 하루 인도하실 하나님을 묵상하고 감사하며 기도로 시작해 봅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죄 중에 가장 무거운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 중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두려움에 휩싸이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신앙을 바탕으로 다시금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힘쓰는 모든 주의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한 마음으로 합심하여 기도합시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우리가 더 이상 죄와 죽음을, 죽음의 두려움을 이기고 부활의 생명과 기쁨으로 가득한 삶을 살게 하소서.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성문교회 영적 리더로 세워주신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맡겨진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는 힘과 지혜 부어주소서. 성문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사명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소서. 영가족들을 위해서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질병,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 있는 영가족들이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주어진 상황 가운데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감사함으로 주께 나아오게 하소서.